네, 안녕하세요. 이윤호라고 합니다. 도시계획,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도시계획을 전공한 학생이고요. 혼자서 사진을 찍다가 이제 가끔 사진 일도 하기 시작하고 전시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네에서 사진 찍기라는 주제로 제가 어떤 사진을 어떤 포맷으로 찍어가고 있고 우리의 동네를 바라보는 방법들을 한번 둘러보고자 합니다. 조금 떨면서 하겠습니다. 동네에서 사진 찍기라는 제목엔 그 앞에 현대인을 위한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고 또 그 앞에는 바쁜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바쁜 생활 틈틈이 우리가 어떻게 사진을 찍으면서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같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오늘 주제에서 이 동네라는 말은 우리 동네만을 뜻하진 않고요. 정확히는 우리가 사는 생활 반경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변을 말하고요. 오늘 다루는 사진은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풍경들을 항상 제가 허리춤에 달고 다니는 카메라로 찍은 것들이고요. 저는 생활권 내 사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땅 따먹기의 방법을 알아봅시다. 땅 따먹는 방법은 그냥 우리가 특정 지역의 골목을 두리번거리면서 지나다니면 되는 것입니다. 먼저 제가 집과 학교를 오가면서 제가 나름대로 바쁜 생활 와중에 땅 따먹기를 하는 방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집과 학교 사이에 저런 길이 있고요. 보통은 이런 방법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정된 시간 내에 더 많은 도시의 모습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땅을 따먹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가봅니다. 안 가본 길을 가면 또 못 본 풍경이 있기 마련이니까 이렇게 가보고요. 또 이렇게도 가볼 수 있겠고요. 그래도 아직 못 가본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도 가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학교와 집을 다녀서 모든 길을 봤는데요. 근데 실제로는 훨씬 많은 격자들이 학교와 집 사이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 땅을 따먹는 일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 그만큼 더 많은 다양한 도시의 풍경들이 도사리고 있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서울 전체 땅을 따먹곤 하는데요. 한가할 때는 하루를 다 통째로 비워서 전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동네를 골라서 이곳저곳 골목을 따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구경 삼아서 이 시골에서 서울을 올라와서 이제 구경을 삼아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언제부턴가 이제 제가 그 풍경을 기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구해서 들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풍경을 기록할 때 필요한 준비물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입니다. 언제 어떤 풍경을 기록하고 싶어 할지 모르기 때문에 카메라는 항상 지니고 다니도록 합니다. 커다란 DSLR 카메라도 상관없지만 너무 무겁고 커다랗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비현실적인 게 있고요. 그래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조그만 자동 카메라를 들고 다닙니다. 조작 방법은 기록하고 싶은 풍경이 눈앞에 나타나면 주머니에 있는 카메라를 빼들고 전원을 켜고 대상을 향해서 셔터를 누르면 적절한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이건 카메라를 넣을 수 있는 주머니인데요. 벨트에 부착해서 허리에 달고 다닐 수도 있고 목에 걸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이제. 그리고 다시 우리 동네로 돌아와서요. 몇 날 며칠을 걸려서 이제 우리 동네의 많은 골목들을 다 둘러보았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볼 풍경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서는 한정된 공간에서 어떻게 다른 풍경들을 발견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이웃집의 나무인데요. 저기 밑에 보시면 날짜가 작게 찍혀 있는데요. 각각 5월과 8월에 찍은 사진입니다. 이건 왼쪽에는 5월 달에 이쁘게 이발을 시켜놓은 나무의 모습이고요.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머리가 약간 삐죽삐죽 자란 모습입니다.
이것도 마트 앞에 화단인데요. 각각 다른 시간차를 두고 찍은 이미지인데 꽃이 피기 전과 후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이미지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같은 화단의 나무들을 이제 조금씩 다른 각도로 해서 다른 구도로 찍어본 사진들입니다. 카메라가 이제 사각형 프레임에 어떻게 풍경을 잘라서 담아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재밌습니다. 이거는 학교 계단의 화분들이고요. 왼쪽은 등교할 때 찍은 거고 오른쪽은 하교할 때 밤에 찍은 건데요. 그 위치랑 시간에 따라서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낙서가 생겼는데요. 몇 달 후에 누군가 이제 낙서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것도 초등학교 앞에 있는 낙서를 몇 달을 시간차를 두고 찍은 건데요. 이제 이렇게 완전히 다른 사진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 누군가를 한 낙서를 학교 선생님이 흰색으로 이렇게 지워놓은 모습인 것 같은데 여전히 어떤 낙서가 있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어떤 식으로 주변에서 다양한 풍경들을 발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는 얼마나 사소한 풍경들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지 제가 찍어온 사진들을 둘러보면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해질녘에 보이는 빛을 찍은 거고요. 이것도 시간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놀이터의 벽화에 있는 벽화의 모습인데요. 가운데 하수구에서 나무가 자라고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여기도 구멍에 풀이 나 있고요. 자세히 보면 구멍들이 여러 개 아파트식으로 세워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어떤 상황인지 짐작이 가는데요. 아랫집 아저씨가 밤새 얼음을 덜어내고 이제 뭔가를 씻고 나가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새똥이죠. 여름에 나무 그늘에 차를 세워두면은 시원하긴 한데 이런 게 좀 안 좋습니다. 여기는 횡단보도 앞에 화단인데요. 동네 석상들을 모아서 파는 아저씨의 창고이기도 합니다. 이건 비 오는 저녁에 횡단보도를 지나는 두 아주머니고요. 각각의 취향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또 다른 분인데 이분은 장미 취향이십니다. 이분은 각자의 눈부신 양산을 펴들고 활보 중이신 아주머니들이십니다. 여기 마포구 동교동의 특허정보원 앞에 누군가 벗어놓은 양말의 모습입니다. 엉덩이 하트가 있고요. 엉덩이는 약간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집 아저씨가 교회에 다니는 걸 알 수 있고요. 구두방 아저씨도 교회에 다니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발소 아저씨의 되게 깔끔하고 치밀한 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버스를 기다리는 아주머니가 등판으로 제가 빨려 들어가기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합정동 강가의 모텔이고요. 아침 햇살을 받고 있는 많은 잎사귀들이 아름답습니다. 고물 아저씨의 작업용 장갑이 절묘하게 하늘을 향해서 꽂혀 있습니다. 여기는 비둘기들이 여럿이 보도블록을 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고깃집 입구, 우리가 앞으로 어떤 걸 먹을 것인지 확인을 하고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적 디자인의 기와지붕이고요. 기와지붕들이 요즘에 속속 현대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색색의 작은 유리들로 장식된 담장의 모습입니다. 왜 앞으로 가요? 잠깐만요. 잘못됐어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넘어가.
너무 많이 봤어.
네, 여기요. 홍익초등학교 학생들의 체육 시간의 한 장면이고요. 은행나무 잎으로 골고루 덮여져 있는 그랜저의 모습입니다. 이제 뭔가에 도전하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고요. 무궁화가 아름다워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1월의 야자수의 모습입니다. 효창공원 배드민턴 코트 옆에 나무 그늘에 아저씨 두 분이 쉬고 계시고요. 웬일인지 발을 맞대고 땅에서 조금 떠 계시고요. 기암절벽 위에 삼겹살들이 겹겹이 늘어서 있는데요. 삼겹살집 앞에 모습입니다. 후지산 아래로 신칸센이 달리고 있고요. 그 아래로는 기업은행의 화단이 펼쳐져 있습니다. 경비 아저씨가 식사를 다 하신 것 같습니다. 친구분의 바둑을 구경하시는 할아버지의 한 손과 거기에 쥐어진 부채의 모습입니다. 이건 본고 프론티어 입구의 모습이고요. 이사 중인 집의 뒷모습입니다. 동네 어귀의 파란 대문집인데 대문 틈에 끼어있기를 좋아하는 동네 고양이의 모습입니다. 미래 리더들을 키워내는 한국 태권도 아카데미의 어린이 통학역 봉고이고요. 두 마리의 아메리칸 이글이 이글거리는 화염에 휩싸여 있습니다. 큰어머니께서 제사를 끝나고 음식들을 플라스틱 접시에 조금씩 담아놓은 모습이고요. 고시래라고 합니다. 할머니들이 하신 백반집 앞에 주로 매달려 있는데요. 여쭤봤더니 가게 앞에 매달아 놓기만 해도 파리가 안으로 못 들어온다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아래로 백반집 할머니가 가꾸시는 상추밭이 펼쳐져 있고요. 이제 다 끝나갑니다. 여기 몽둥이만한 음식들과 배달하는 오토바이가 조화롭게 이제 있습니다. 아침마다 오시는 채소 아저씨의 포터 모습이고요. 구멍가게 창으로 보이는 들이 정갈합니다. 그 아래로는 장관이 펼쳐져 있고 가게 할머님의 솜씨가 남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수동 신문 배달 아저씨의 내비게이터. 마지막 사진이고요. 유난히 하얀 봉우리가 그 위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한라산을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작업을 둘러봤고요. 그래서 반드시 사진 찍기라는 주제로 사진을 보면서 풍경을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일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제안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사진으로 풍경을 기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동영상이 돼도 좋고 시 또는 에세이가 될 수도 있고 일기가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기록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 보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다라는 테드 잠실의 주제와 동네에서 사진 찍기라는 주제가 언뜻 뜬금없어 보이는 조합 같기도 한데요. 제가 찍어온 도시의 작은 풍경들에는 사람은 거의 빠져 있지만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과 살아가는 방식들이 그 풍경에서 저희가 함께 기록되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저와 제 작업을 초대해 주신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